테이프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살아납니다.
테이프 방식은 그런 이질감이 없고 비슈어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안녕하세요. 마음을 담은 머리 이야기 모담입니다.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그동안 찾아주신 고객님들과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신 시청자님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는 더 나은 서비스와 고객님들의 쾌적한 가발을 위해 연구하고 노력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가발 부착 방식 중에 테이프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어찌 보면 제일 간편하고 손쉽게 착용할 수 있으며 두피의 이질감이 별로 느껴지지 않는 좋은 방식입니다. 그러나 고정력이 불안하다는 이유 때문에 가발러들한테 등한시 되었었습니다.
강한 테이프를 쓰더라도 테이프는 땀과 유분에 약하기 때문에 고정력이 떨어지는 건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이 테이프를 자주 교체해줘야 한다는 제일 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업체에서도 그렇고 사용자들도 테이프 방식을 선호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테이프와 이것만 있으면 고정력을 증가시키고 테이프를 매일 교체를 해야 한다는 번거로움이 없어집니다. 이것이 무엇이냐 하면 바로 미용 접착제 비슈어입니다. 보통 테이프 방식은 이렇게 가발 안쪽에 테두리 쪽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사용을 하는데, 이 테이프 위에 비슈어를 발라서 사용하게 되면 접착력이 강해지며 물과 땀에 강해집니다. 그리고 매일 테이프를 교체할 필요가 없이 비슈어를 덧칠만 해도 다시 접착력이 살아납니다.
우리 대표님도 현재 테이프 방식으로 비슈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 테이프 방식은 두피에 이질감이 없다는 제일 큰 장점이 있습니다. 보통 클립이나 벨크로 같은 경우엔 두피와 맞물리는 위치가 조금 아프거나 땡기거나 어떠한 물체가 피부에 닿는 느낌이 있는데 테이프 방식은 그런 이질감이 없고 작은 차이긴 하나 가발이 좀 더 가벼워지는 느낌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 두상과 가발의 밀착력도 좀 더 좋아집니다.
만약에 지금 현재 이렇게 테이프와 비슈어 방식을 쓰고 싶다면 가발을 새로 맞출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쓰고 계신 가발 안에 붙어 있는 클립을 제거하시고 테이프 방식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가발 고정 방식은 많습니다. 어떤 방식이 좋다 나쁘다 라고는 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방식으로 체험해보고 자신한테 맞는 방식을 찾아서 착용하시는 게 좀 더 쾌적하게 가발을 쓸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의외에도 테이프 고정 방식 비슈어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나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비슈어는 온라인에서는 판매하지 않습니다. 가발 매장에서만 판매하는 걸로 알고 있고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 사이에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마무리하겠습니다. 당신은 사실 잘생겼다. 단지 머리숱이 모자랄 뿐. 모자 쓰느니 가발 쓰고 자신감을 되찾자. 모담이었습니다.
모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덧칠만 해도 다시 살아납니다.
다시 뭐가 살아나.
우리 대표님도 <clears throat> 잠깐만 매주 <laughs> 뭐?
내 입맛대로 읽어봤다.
그래, 뭐 내가 대사를 주는.
끝.